한 10문제 이상 풀었잖아.
네.
다시 풀려면 못 풀 것 같아. <laughs> 야, 아까 뭐라 그랬지? 그러니까 야, 이걸 우리가 뭐라 골랐지? 아, 모르겠어 진짜. 야, 송우진 진짜 재밌다.
우진이와 저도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그냥 송우진이 해.
아니, 일단 가위바위보 해보자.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하자.
송우진, 야, 너 뭐 뜻대로 돼.
<laughs> 이긴 사람.
야, 심리학 어떻게, 야, 너 이것도 가위바위보도 심리학으로 어떻게 한 거야?
몰아가면 되는 거야.
대박. 되게 전형적인 타입일 것 같은데 요게 또 재밌는 거죠. 해보다 보면 어? 진짜? 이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뭐 그냥 뭐 남자답고 무뚝뚝하고 뭐 선이 굵고 결정 잘 내리고 뭐 매정하고 잔인하며
<laughs> 아, 그쵸.
막 약육강식 막 이런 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그게 많이
약육강.
약육강식.
많이 바뀌었어. 그러지 않았냐? 많이 대학 때에 비해서도 많이 바뀌고
그러질 않았어요.
많이 많이 바뀌었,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
아,
한번 얘기를 이제 슬슬 이제 요런 이제 이 우리가 생각하는 선입견들과 어떻게 검사를 하면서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죠. 우와!
자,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아, 나 진짜 친구래도 이런 거 모르겠어요. 얘 소개 어려워했니?
첫 질문부터 잘 모른다고 합니다.
첫 질문부터 이 친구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항상 소개해줬거든.
그러니까 스스로 소개하는 적이 별로 없지.
본 적이 없어.
아니면 근데 우진이 그럴 거야. 내가 소개할 틈을 안 줬잖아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소개하는 것을 저는 한 이 정도로 어려워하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렇지. 그런 얘기를 하잖아. 아, 그래.
예.
근데 혼자 또 라디오하고 이러는 거 보면요. 또 나름 또
근데 소개라는 건 이제 첫인상이잖아요. 처음 누굴 만났을 때 약간 어려워하느냐, 활발하냐, 내향적이냐 이런 거의 차이인 것 같은데, 예, 저도 약간 내향적인 것 같습니다.
어려워합니다. 네. 플러스 1 정도. 주인공 더 가까이 오세요.
어때요, 우진 씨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시키죠. 그게 더, 그게 좀 그 쑥스러움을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좀 어려워하는 편이긴 하죠.
예를 들어서 활발한 옆에 예전에 학생 인호진이 있다 그러면 안 해도 되고, 아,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안 해도 되는 거지.
저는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약간 그런 게 좀 있죠.
근데 우리가 플러스 1 정도로 이렇게 동의 쪽으로 했다는 거는 약간 진짜 요즘에 조금 변해서 약간 뭐라 그러지? 좀 다가가네?
애교도 많아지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든다는 거죠.
좀 친화적이 되는 느낌?
아.
그래서. 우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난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저는 굉장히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와, 진짜 재밌다, 너.
<laughs>
요거 하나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 아유, 왜?
아, 왜냐면
렉 걸렸다. <laughs> 렉 걸렸다.
그러네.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정당화 시켜야 할 것만 같다라는 이야기는 아니 이게 내가 맞잖아, 맞잖아, 맞잖아 막 이렇게 해서라도 뭔가 다른 사람을 설득해야 되는 어떤 기분인데 자아에 대한 문제 같은 것 같은데 우진이는 아 네가 싫으면 말고 꺼져 약간 이런 기분으로 오히려 할 거 정당화 굳이 이걸 너한테까지 정당화를 시켜야 되냐?
어. 아닌 것을. 아. 음. 음.
야 아님 말고 나 됐어 막 이렇게.
아. 아, 맞아요. 아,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60억 인구 중에 송우진 얘기하네?
<laughs>
이렇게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이기는 거랑 정당화는 좀 다른 것 같아.
맞네요. 그렇네요. 아.
근데 이것도 조금 예전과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게, 아, 내가 너무 얘기를 안 하니까 좀 그런 것도 있지 않나.
바뀌었어요? 어.
이렇게 좀 약간 얘기를
어.
아, 아.
해야 좀 동의도 구해줄 수 있고, 예.
맞아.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이랬거든요. 아니, 그냥, 아니, 뭐 동의 못하면 상관없고, 그냥.
아.
난 너의 의견 따위 난 상관없어. 약간 이런 주의였는데, 좀 이것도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예.
음.
그래서 그때 대학교 1학년 때 우진이를 이제 처음 만났잖아. 근데 처음 만났는데 이제 어느 정도 시간 처음에는 안 친하니까 남에 대한 태도가 이런 거죠.
음.
난 너랑 안 친한데 뭐 상관없어 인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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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얘가 그 나랑 뭐 이러고 좀 친해져가지고 나도 뭐 갈 데 없고 이럴 때 맨날 얘 집에 가서 보고 뭐 얘 CD 듣고 막 이럴 때 되니까 이 분위기가 되게 없고 확 내가 이제 자기 편이 되는 그 기분이 있는 거지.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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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패밀리가 된 거지.
그러니까 우진이한테는 그런 자기 바운더리가 확실해서 내 편 되게 확실한 사람 있잖아.
음. 그렇죠. 맞아요. 어.
맞아요.
얘 편 안에 있는 사람은 되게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것들이 딱 있죠.
음. 음, 음. 맞아.
약간 이 바운더리 밖에 있는 사람은 아예 관심 없는.
이게 배타적인 사람.
아, 그냥 관심이 전혀 없는. 예.
오.
약간 좀 그런 성향이 있죠.
맞아.
상처도 안 받아.
예.
아.
그냥 나는 그냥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상처도 안 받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욕을 하든 뭘 하든 상관없어.
<laughs> 어, 어.
이 얘기 들은 적
갔어.
약간 예, 그런 예, 그건 성향은 조금 있죠.
있어요.
그래.
예.
음.
우와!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3.
네.
맞죠?
어, 그래요?
저는
아, 너 아까 그 바운더리 바깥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화를 내는 건 없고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쥐잡듯이 잡는 거야?
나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 되게 많은데.
아, 그래? 아, 나도
음.
그래서 나는 비동의 3을 했다고.
그러니까 나도 아, 이거 봐.
아, 아, 예.
이해를 못.
아, 죄송합니다.
난 또 왜 그런가?
타임, 타임, 타임.
너 진짜 많잖아.
예, 예, 예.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지.
네. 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왜 말씀하세요?
맞아요.
아니, 예능이 재미없는 이유는 예능적으로 재미없거나 아니면 룰을 이해를 못하거나 <laughs> 이러거든.
자, 알겠습니다.
액터들이 이해를 못할 때 진짜 재미없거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우와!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그쵸. 진실이 훨씬 중요한 친구죠. 네.
네.
진실이 확실히 중요한 친구라고.
왜 포기했니?
아니, 여러분들이 보는
아니, 일단 우리가 아는
아, 우리가 아는
거니까.
거니까. 우리가 아는 거니까요.
거니까 맞아. 네.
저기 룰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헷갈려. 아, 룰을 모르면 재미가 없거든.
<laughs> 예,
아, 자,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 예.
아, 엄청 걱정합니다, 이거.
걱정 많이 할걸요? 네.
예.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엄청 체계적입니다.
체계적이고 조직적입니다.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많이 부러워할 것 같은데요? 옛날엔 안 부러워할 것 같은 사람이었는데 좀 은근히 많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누구 부러워할 것 같아?
아니, 그 표현도 많아지고 나랑 뭐 이렇게 1대1로 이야기할 때도 그러고 보면은 되게 저 사람은 와 진짜 뭐 남 얘기도 안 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되게 공감을 하면서 막 그 칭찬도 하고 뭐 이런 것도 많아지고 많아졌어.
많아졌어. 많아졌는데, 근데 나는 그게 부러운 걸로는 안 가는 것 같아.
아, 부럽진 않아. 아.
애써 참거라.
이거 눈이 봤어?
<laughs> 왜, 눈이 왜?
형 틀렸어. 와, 내가 진짜 와, 아, 속 타.
별로 부러워하는 편은 아니죠, 제가. 예, 예, 예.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알았어, 잘하네.
어, 어, 어.
약간 예를 들어서 손흥민이 축구를 잘해.
응, 음,
그러면 야, 손흥민 잘하네. 옛날 같으면 뭐, 몰라 그랬을 수 있어도 잘하네는 있지만 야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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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류현진 봤어? 막 이런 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내가 류현진이 된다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까지는 절대 아닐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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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막, 와, 난 팔자다 진짜, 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완전 완전 쑥 들어가지.
아, 21세기 최고의 팔자다.
와, 진짜 씨.
아, 류현진 진짜, 와, 막 이러면서.
토론토로 갔다며. 근데 같이 토론토를 갔다며라고 해도 토론토를 갔다며 한 다음에 바로 이북을 펴서 지할 거를 하는 사람이고 토론토로 갔다며 토론토 검색해서 막 이런 사람이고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런 거지.
우와! 호진 오빠, 오늘 우진 오빠 많이 알게 되셨나 봐요. <laughs> 예, 정말, 예.
아니, 되게 둘이 하는 거잖아.
그래.
그래서 중간에서
<laughs> 이게
나 미어캣 됐어.
호진이 형의 저게 예능이잖아. 우리 둘이 해봐봐. 그러면 교육방송이지.
아, 예.
<laughs> 종종 자연 속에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완전 좋아할걸요?
이거 뭐 완전 좋아하겠죠.
산책 좋아하고.
좋아하죠, 좋아하죠.
네, 전 좋아하죠.
예.
아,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걱정 안 할 것 같은데 걱정할 것 같아. 뭐야?
속으로는 걱정할 겁니다. 요거 회신은
은근히 생각 많이 하죠.
아니요.
아, 진짜 야, 우리 진짜 모르나 봐.
안 걱정 안 해?
걱정 안 해?
걱정 안 하죠. 예.
걱정해.
아니요, 근데
아, 하라고.
안 해?
아니 뭐 때 되면 보내겠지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그거 신경 안 써. 내가 할 일을 하고 나면
아,
아하.
그거에 대해서 뭐 별로
아, 맞아. 약간 좀, 아, 진짜 잔인한 거 많아.
알았어. 저기 약육강식.
아, 내 머릿속에 그걸 깜빡 잊었어.
선이 굵고 선이
되게 공감 능력 없고 좀 약간 무슨 패스 같은.
그 우리 그러니까. 우와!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아, 이거 뭘까요?
아이, 우진이는 똑똑파죠.
똑똑파.
저는 똑똑파라고 생각합니다. 우진 아닌가요?
잠깐만, 잠깐만.
우진이는 아, 이런 거는 진짜 잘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막 이렇게 자녀 이런 것들에 대한
맞아요. 이건 저도 모르죠, 사실.
연애로 가볼까요?
관이나 연애로 가.
자녀를 약간 사랑하는 사람으로 대입을 하면, 예?
아니, 보컬 플레이를 생각해 봅시다. 보컬 플레이 심사평을 하는 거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
네.
자, 자기야, 그거 기억나지?
저기 태우 얘기했을 때 아니면
스킬, 똑똑, 기술을 더 중요시 생각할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laughs> 예, 예.
저희는 똑똑한 것이 훨씬 좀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똑똑해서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잘 뭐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아, 맞아. 그러니까 답은 착하게 성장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내 자녀가 내가 원하는 만큼 똑똑하지 않은 애면 막 답답할 것
하지만 <laughs> 또 이런 거야. 그런 거죠. 야, 여기서 네가
쥐잡듯이. 자식을 쥐잡듯이.
이러면 안 되잖아.
내년이 쥐띠해, 쥐띠해. 경자.
여기서 네가 3 더하기 5에 7을 쓰면 안 되잖아.
약간 그럴 것 같긴 해요. 이거를
몰라? 제가 요즘 그러고 은찬이가 더하기 하는데 막
너 어때?
예.
틀리면?
막 레고 할 때 막 이게 이거잖아.
아버지. 어.
막
영우도 그래?
예.
이런 생각이 들어.
아,
예.
그러면 근데 진짜 자제하면서 이렇게 막 혼자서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
그러면 윤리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laughs> 윤리한테?
<laughs> 미치겠어 막 이러고 있어.
근데 그런 마음을 이제 뛰어넘어서 자식도
힘들어.
어,
이제 전혀 나와는 정말 독립된 개체라는 걸 또 인정하게 되는 게
인정해야 되는.
어,
이제 어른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우와!
빨리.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동의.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아, 이거 진짜 쥐잡듯 잡는다 또. <laughs> 자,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왜 이렇게 어렵게 물어봤냐.
해고하죠.
해고할 걸? 할 사람이야.
해고하죠. 완전 해고하죠. 눈을 이렇게 부릅뜨진 않겠지만 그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하겠죠.
아, 근데 나.
마음 약해지지 마. 그렇게 생각하면 회색지대가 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야. 그래.
이건 재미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우와!
좋아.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불안하다고 생각보다 느낄 겁니다.
불안하다고 느낄 겁니다.
예.
예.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싫어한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잘 지킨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잘 지키는 것 같아요.
뭐 엔진 오일이며 뭐 아 그리고 아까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계속 휴대폰으로 얘는 뭐 그러니까 뭐 체크나 뭘 사야 되거나 아니 그러니까 그 향후 미래에 대해서 내가 필요한 stuff 있잖아.
뭐 체크해? 우리 일정? 예.
나머지 저희가 보는 나머지 어떤 stuff들, 나머지 stuff들에 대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stuff, 그런 stuff들, 그런 나에게 필요한 어떤 나만의 inside stuff 이런 거 되게 많이 미리미리 하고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미리미리 일정표나 뭐 계획이나 이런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미리미리 이렇게 해놓고.
나는 여기서 방점은 잘 지킵니다 있는 것 같아.
아,
음.
잘 지키는 인간인 거야.
오, 방점.
잘 지키는 인간인 거지. 뭔가 딱 해서 이렇게 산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해놓으면 그러니까 아닌 건 안 해.
잘 지켜. 맞아요.
하는 거는 다 해. 뭐 이런 거.
우와!
사실이 뒷받침되는 아닙니다.
사실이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사실이 중요합니다.
<laughs> 사실이 중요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실이 중요합니다.
사실이 중요합니다.
예, 예.
자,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 넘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은 사람들
아니요.
아, 아니야, 아니야,
요즘에 싫어합니다.
싫어합니다.
예.
아우, 뭐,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완전
물건 완전 제자리에 둘걸요? 예. 잠깐, 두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비동의.
비중이 <laughs> 우리가 지금 우리 헷갈려.
그게 헷갈린다. 그게 헷갈려.
우와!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죠.
맞아요.
요렇게 그냥
예.
넘쳐나진,
그냥 현실적으로 살아가다가 툭툭툭툭 뭐가 이렇게 재미있게 들어오면 그것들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는.
네. 그렇지, 그렇지. 해야 할 일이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반가워하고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우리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같이 얘한테 붙어 있을 수 있는 거야. 아니면 우리 벌써 쥐덫으로 잡혔어.
아, 그렇지. 야, 야.
아유, 그럼 내가 야 나같이 저기 정리 안 하는 애가 얘 옆에서 살아남았겠어?
어우.
예.
아유, 왜
예.
친구니까 다행이요.
친구 취급도 안 했을 거요?
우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전혀.
No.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비동의 -3.
아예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네, 벽
네.
음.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우와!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와, 됐다!
당신의 성격 유형은
와, 인씨야!
<laughs> 인시야!
인태준! 인태준!
용이 주도한 전략가가 나왔습니다.
완 전략가. 와, 되게 어울려. 주도한 전략가.
용이 주도한 전략. 아, 정확한 것 같은데?
멋있다.
스스로 했을 때는 뭐가 나왔었어요?
비슷한 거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 사진 일단 찍어놓을게요.
용이
네.
여러분 INTJ -A형입니다. 와.
주도한 전략가.
용의주도한 전략가.
똑같은 거 나왔네요. 예.
퍼센트 한번 봐봐.
와, 그래? 그것도 신기하다. 너랑 우리랑 퍼센트 보자.
아, 근데 퍼센트 그거는 지워준 것 같아.
아, 지워졌어?
퍼센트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달라졌어. 그러니까 뭐 이런 게.
그러니까.
확실히 자기 주장형은 맞고.
마음이 내향형이 여러분, 이거 숫자 알려드릴게요. 얘가 저 인스타가 없으니까 안 올릴 거잖아요. 내향형이 74%. 확 내향적이고요.
내향. 그쵸.
에너지는 SK 에너지입니다. <laughs> 자, 에너지는
이 에너지가 이게 되게 거의 반반이거든요. 얘는
예.
직관형이 6 정도네요.
직관형과, 예.
근데 우리는 현실주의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우리는 좀 현실주의적이라고 생각하고 싶었는데 되게 스스로 직관적인 것들을 많이 호소했어 오늘.
직관. 네. 그리고 본성은 아주 그냥 쥐잡듯이 잡는 아주 그냥 잔인무도한 그런 인간 본성입니다. 자, 이성적 사고형. 네, 원칙주의보다는 이성적 사고형이라고 하네요.
네네.
67% 나왔습니다.
예.
자, 전술에 있어서는 계획형이 93%입니다.
계획형. 예. 이거는 확실히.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애드립을 치는 내가 얼마나 미웠을까, 뭐 이런 생각을. <laughs>
애드립을 잘 못 치잖아요.
그렇죠.
예.
재밌어요. 근데 그렇지, 성향이.
그러니까 애드립을 성향이 막 애드립을 막 되게 막 능숙하게 하고 막 그럴 때 빛을 발하고 이런 타입은 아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계획형 93% 나왔습니다.
와.
그다음에 자아는 자기 주장형이 61%입니다.
용의주도한 전략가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전면에 나서진 않지만 뒤에서 용의주도하게 뭔가를 짜고 다 계산하고 뭔가 파악하고 그러고 있는 스윗소로우의 전략가 송우진 씨의
네.
네.
모습을 오늘 살펴봤습니다.
올곧은 태도로 계획 달성을 향한 돌진. 당신은 의견을 가질 권리가 없습니다.
네.
다만 제대로 된 의견을 가질 권리만 있을 뿐이죠. 그 누구도 무식할 권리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넌 똑똑해야 돼!
<laughs> 쥐잡듯이 잡았다.
똑똑하지 않은 쥐는 죽어!
여기 보세요. 비현실적일 만큼 이상주의자인 동시에 신랄한 조롱과 비판을 일삼는 냉소주의자다.
네. 냉소주의자.
그러니까 이게 이 마음이 있잖아요.
공존하는
네, 맞아요. 그게 있어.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되게
예, 그게 있어요.
맞다.
취몽이스러운 마음과 쥐잡듯이 잡는 이 마음이 공존.
그렇지. 아유, 웃기려고 하는 거 아시죠? 아유, 너무 재밌어서.
네, 네, 그럼요.
우진이 되게
불가능해 보이지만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있어요.
사랑스러운 저기, 예, 쥐 사냥꾼입니다.
자, 그래 이런 거 저런 거 봤습니다. <laughs> 자, 이런 성향의 사람이 건축가형이구나.
건축가형이래요. 네, 그렇대요.
계획 있게 딱딱딱딱딱 그 저기 건물을 세우듯이. 우와!
다밀라리.
아, 이런 성격 우리가 많이 중화시켜서 팀 잘 이끌어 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우리 이렇게 진짜 잔인한 그룹 아니에요.
예.
예.
<laughs> 항상
와, 쥐들 불상.
다들 쥐들쥐들 한다잉.
<laughs> 예.
내년이 여러분 쥐의 해입니다.
쥐의 해입니다.
박수
내년
그렇습니다.
주세요.
우리 송우진이 잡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연결시키려고 이렇게 간 거예요.
쥐 잡듯이 내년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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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보겠습니다. 좋다.
자, 연예인은 전면에 내세우고 뒤에서 쥐를 잡는 전략가.
네. 야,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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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와.
자, 이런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서 사람은 누구나 되게 다층적이고 여러 가지 측면이 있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도 저를 너무 시멘트로만 보지 마시고, 예.
그래요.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호진형을 늘 항상 어떤 밝고 가벼운 사람으로만 보지 마시고, 예, 예.
예, 그런 거 중요한 것 같아요.
영호는 알아서 보시고. <laughs> 예, 예.
영우도 기대됩니다.
아니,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저는 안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뭐 느낌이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신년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신년 특집 경자년 새해가 밝았네. 김영우의 성격 검사 및 김영우의
영호의 어떤 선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아, 저의 악함.
다층적인
욕망에 관해서.
좋습니다.
그런 거 한번, 예, 그런 거 한번 파헤쳐 보고
저 그런 거 많거든요.
네.
네.
뭐 또 뭐 신년 운세를 볼 수도 있고 하여튼 김영우 특집으로 한번 다음 주
아, 예.
네.
콘서트가 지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와! 오늘 송우진의 성격 검사 아주 기분 좋게 끝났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네.
내일 모레 만나요.
그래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아, 저기 쥐 있다. 잡아! 잡아! 잡아!